Are you still? 오늘 재밌으셨어요? 네! 그럼 소리 치러봐 네! 아, 너무 뜨겁네 h i l l I'm sorry, chill. i 어두워지셨어요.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공연이 끝나면 y 튼콜을 보여드리는데 오늘 좀 특별하게 드디어 이분이 커튼콜 시작을 합니다. 누굴까? 오늘의 커튼콜은, 보헤미안의 리더. 좀 사야죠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아쉬워요? 네! 저희도 아쉬워요. 근데 <laughs> 여러분, 사람이 쓸수 있는 체력이 한계란 게 있어요. 마음은 막, 마음은 같이고 싶지 않고. Alright. a l r i 자, 자 right. 제가 여러분, 그러 여러분들. 귀엽게 하셔야 돼요, 오늘은. 네. 할수 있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오케이. 자. 준비 완료. 오케이.